괴물 같은 음성 공격. 당신의 아랫집이 특수 장비로 만든 지옥을 경험하고 있다면? 일반 층간소음과 근본적인 차이. 일반적으로 우리가 접하는 층간소음은 발걸음 소리, 가벼운 대화 소리, 가전 제품의 소음 등으로 구성됩니다. 하지만 최근 아랫집에서 발생하는 소음 중 일부는 이와는 판이하게 다릅니다. 특수 장비를 사용해 조작된 음성이 가해지며 이는 단순한 소음 이상으로 피해자를 심리적 신체적으로 괴롭힙니다. 음성 공격의 실체, 특수 장비의 사용. 아랫집에서 발산되는 음성은 일반적인 대화 소리가 아닙니다. 특수 장비를 통해 생성된 음성이 통상적인 소음과는 다른 형태로 전달됩니다. 이는 피해자의 신경계를 자극하여 지속적인 불쾌감을 주며 심지어 특정한 말을 속삭이거나 큰 소리로 욕설을 내뱉기도 합니다. 이런 방식은 피해자가 마치 주변 사람들과 사회적으로 고립된 채 괴롭힘을 당하고 있다는 느낌을 심화시킵니다. 피해자의 경험 사례. 피해자들 중 한 사람은 아랫집에서 밤낮으로 나를 조롱하는 소리를 듣는다고 고백합니다. 이들은 심지어 죽어라는 말과 상스러운 욕설을 담아 소음으로 전달하며 피해자는 그로 인해 정신적 불안을 느끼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은 누구에게나 발생할 수 있으며 그 피해자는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상황에 처하게 됩니다. 조직 스토킹 단순한 괴롭힘이 아니다. 조직 스토킹은 단순한 개인에게 가해지는 괴롭힘이 아닙니다. 이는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시스템적인 노력의 일환일 가능성이 큽니다. 주변 사람들이 무의식적으로 가해자로 나서는 경우도 있으며 이들은 이미 조종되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자신도 모르게 사회의 일원으로서 공격 행동을 수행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와 같은 음성 공격을 경험하는 사람은 피해자일 뿐만 아니라 이러한 괴롭힘에 동참하는 주변 사람들 또한 어떻게 보면 피해자일 수 있다는 점을 명확히 이해해야 합니다. 정상인이라 여겼던 그들도 더 이상 통제력을 상실한 상태일 수 있습니다. 피해자가 겪는 심각한 결과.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